어떻게 해달라고, 지율아?
아까 지켜지고 많이 아따요. 다 투대했어요. 투대했어요.
뭐가 두 개 있어요?
아까 치자기.
아가 기저귀?
응.
아, 그래서요?
켜주세요.
아가 기저귀 사줘요?
기저귀 또 떴대요.
지율이도 기저귀 사주세요?
응.
알겠어. 근데 지율아, 일로 와봐. 다시 한번 말해봐. 뭐라고? 아빠한테 뭐라고 말한 거야?
해줘.
일로 와서 말해봐. 크게 말해봐. 아빠 잘 못 들었어.
수대했어.
크게 했어?
응.
이 가까이 와서 크게 얘기해줘야지. 아빠가 못 알아들으니까.
아빠!
응.
아까 시대기가 아빠를 두개했어요.
아가 기저귀가 두 개 있어요?
응.
그래서요?
아빠 이거는 뭐예요?
이거는 실이에요. 실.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 아가 기저귀 두 개 있는데 어떻게 해달라고요, 지율아?
오늘 타줄게요.
사줘요?
응.
어.
기저귀도.
알겠어요. 빠빠이.
응, 닫다?
아니, 문 닫지 마. 안녕.
아빠 같이 가.